내가 답답한 게 있어. 교회 청년이 잡부야? 잡부가 아니잖아. <laughs> 내가 40이 넘어서도 이제 중소형 교회 가면은 청년이야, 청년. 아직도. <laughs> 왜? 젊은 사람들이 없으니까. 가면 신기해하고 반가워하고 일꾼 왔네 이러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지. 젊은 사람 왔다고 어? 그 사람 교회에 일 시키려고 하면 안 돼. 젊은 사람이 왔으면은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 정착하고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응원해줘야지. 왜 자꾸 일을 시키려고 그래? 그러면 안 돼. <laughs> 청년 여러분, 교회 가서 시킨다고 다 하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거는 말씀 위에 바로 서고 또 말씀의 은혜를 받는 겁니다. 이것이 시작이 되어야 돼요. 이것을 기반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해야지, 누가 시킨다고 그거 다 따라하다가는 시험 들고 지치고, 아, 이게 신앙생활인지 교회생활인지 헷갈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청년 여러분, 봉사는 언제부터? 내가 은혜로 충만해서, 말씀에 충만해서 차고 흐르고 넘칠 때, 그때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봉사는 평생 해야 되니까요. 알았죠? 화이팅!